안녕하세요. 안양시 복지콜센터 이동현 주무관입니다. 안양시 복지콜센터에서는 유튜브를 통해 다양한 복지제도를 쉽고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본 영상은 참고용이며 법적 책임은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새학기를 시작하면서 등록금에 부담을 느끼셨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국가장학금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대학생이라면 일반적으로 신청하는 한국장학재단의 국가장학금입니다. 국가장학금은 종류가 많아서 신청을 하면서도 헷갈리셨을 거예요. 국가장학금 일 유형은 소득 수준에 연계하여 경제적으로 어려운 학생들에게 보다 많은 혜택이 주어지도록 설계된 장학금입니다. 지원 자격은 대한민국 국적으로 국내 대학에 재학 중인 소득 팔 구간 이하 대학생 중 성적 기준 충족자로 해당 학기 국가장학금 신청 절차를 완료하여 소득 수준이 파악된 학생입니다. 지원 금액은 소득 구간별로 해당 학기 등록금 필수 경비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차등 지원합니다. 성적 기준도 있는데요. 신입생, 편입생, 재입학생은 첫 학기에 한해 성적 기준이 미적용되지만 재학생은 성적 기준이 있으니 유의해주세요. 다음으로 국가장학금 이 유형은 대학의 적극적인 등록금 부담 완화에 참여를 도모하기 위해 대학 자체 노력과 연계하여 지원하는 장학금입니다. 지원 자격은 대한민국 국적으로 국가장학금 이 유형 참여대학에 재학 중인 대학생 중 해당 학기 국가장학금 신청 절차를 완료하여 소득 수준이 파악된 학생입니다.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국가장학금 일 유형은 한국장학재단에서 심사하며 이 유형은 대학별 자체 기준을 수립하여 선발합니다. 그래서 학교마다 기준이 다르므로 재학 중인 학교에 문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국내 대학이긴 하지만 지원이 불가한 대학도 있으니 별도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 다자녀 국가장학금은 세 자녀 이상의 다자녀 가구의 등록금 부담을 줄이기 위해 지원되는 장학금입니다. 지원 자격은 대한민국 국적을 소지한 국내 대학 재학생 중 소득 팔 구간 이하여야 하고요. 천구백팔십팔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자인 다자녀 가구 대학생으로서 성적 기준 충족자이고 해당 학기 국가장학금 신청 절차를 완료하여 소득 수준이 파악된 학생입니다. 대상 대학 소득 기준, 심사 기준은 국가장학금 일 유형과 동일합니다. 지원 금액은 소득 구간별로 해당 학기 등록금 필수 경비를 초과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차등 지원합니다. 국가장학금 일 유형과 중복 시 다자녀 국가장학금을 우선적으로 지원합니다.
국가장학금 신청 방법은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에서 공인인증서로 로그인하여 신청해야 하고요. 절차가 복잡하여 안내가 필요하다면 한국장학재단 홈페이지 상단, 홈페이지 이용 가이드에서 왼쪽 자주 찾는 메뉴 이용 안내, 국가장학금 신청을 확인해주세요. 모바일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공인인증서가 휴대폰에 등록되어 있다면 미루지 마시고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홈페이지 모바일 신청 일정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홉 시부터 이천십구 년 삼월 육일 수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마감일을 제외하고는 이십사 시간 신청이 가능합니다. 국가장학금 신청 단계에서 서류 제출과 가구원 동의까지 완료해야 신청이 되며 삼월 팔일 금요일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국가장학금의 대표적인 유형에 대해 알려드렸는데요. 다른 지원제도도 궁금하시다면 입학 재학하는 학교 홈페이지나 학부 사무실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신청하세요. 안양시 복지콜센터에서는 복지 관련 궁금한 점을 알아봐드리고 어려운 이웃을 제보해 주시면 지원을 돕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궁금한 점을 물어보고 복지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 다루지 못한 내용 중 궁금한 점은 공삼일 팔공사오 칠구칠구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